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이요. 매주 똑같은 본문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일 절로 십이 절 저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내가 북쪽에게 이르기를 내놓으라. 남쪽에게 이르기를 가두어 두지 말라. 내 아들들을 먼 곳에서 이끌며 내 딸들을 땅끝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을 이끌어내라.
열방은 모였으며 민족들이 회집하였는데 그들 중에 누가 이 일을 알려주며 이전 일들을 우리에게 들려주겠느냐. 그들이 그들의 증언을, 증인을 세워서 자기들의, 자기들의 옳음을 나타내고 듣는 자들이 옳다고 말하게 하여 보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나의 전에 지음을 받은 신이 없었느니라. 나의 후에도 없으리라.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알려주었으며 구원하였으며 보였고 너희 중에 다른 신이 없었나니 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나는 하나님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아, 우리 서로 은혜 많이 받읍시다. 인사하시죠. 은혜 많이 받읍시다. 아, 우리가 주일날 오전은 너는 내 것이라 라는 제목으로 같은 본문으로 설교하고 있습니다.
어, 왜 같은 본문으로 이렇게 계속 하느냐? 아, 제가 실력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아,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다른 것은 몰라도 이 본문에 너는 내 것이라 라고 하는 것은 죽을 때까지 잊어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질문을 어, 한 분 한 분 드려야 되는데 그러면은 대답을 잘 못하면 아, 예배에 나왔다가 괜히 기분만 나쁘기 때문에 대표로 한 분에게만 하겠습니다. 어, 그런데 아마 그분의 대답이 아마 대동소이한 우리의 대답이 아닐까라고 하는 생각이 제가 드는데요. 혹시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분의 답변을 딱 듣고 어, 나는 저거 아닌데 라고 할 수도 있어요. 어, 한번 제가 한 분을 딱 찍겠습니다. 네. 권 집사님. 어, 집사님은 인생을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죠? 네, 됐습니다. 네. 어, 왜냐면 제가 기대했던 답이기 때문에 그래요. 한 분을 더 찍겠습니다. 어, 유하연. 어, 결혼을 했어요. 스물한 살짜리가. 네. 그래도 이제 결혼을 했기 때문에 한 가정의 어, 아내이자 어, 이제 뭐 아이를 나중에 낳는다면 엄마이자, 그렇죠? 주부이자 또 교회의 일꾼이자 어, 굉장히 많은 짐이 어, 짊어졌습니다. 질문을 하겠습니다. 어, 우리 유하연 어, 자매는 인생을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죠? 네, 됐습니다. 네. 어, 한번 집에 가셔서 오늘 이 질문을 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라고 하는 것을 한번 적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 똑같은 현상이 나타나요. 딱 잘라서 금방 튀어나오질 않습니다. 머릿속으로 이렇게 계속 생각을 하게 돼요. 왜냐? 중요한 게 너무 많으니까. 그렇죠? 어쩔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중요한 것 하나만을 얘기하라고 하면 무엇을 말하고 무엇을 적을까 이렇게 머뭇 머뭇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속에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면 돈입니다. 돈이라는 말을 딱 하기에는 다른 사람들이 들으면 아, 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라고 하는 것 때문에 우리가 멈칫 멈칫하지만 우리의 생각을 다 종합해서 이렇게 뭐를 뭔가를 하나를 딱 내놓으려고 하면 신앙인이 아닌 사람들은 거의 돈일 확률이 구십 퍼센트가 넘고요. 그 다음에 신앙인이라 할지라도 요즘 얼마나 경기가 어렵습니까? 근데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 하게 되면 돈이라고 하는 걸 제일 먼저 쓰기는 조금 약간 그렇지만 그래도 그 인생의 저변에 딱 깔려있는 건 뭐냐면 돈입니다. 그래서 돈에 그 힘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으로 한번 가보시죠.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삼 절로 십오 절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삼 절로 십육 절이요. 십육 절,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죠. 시작. 지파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라. 이 모든 것을 듣고 비웃거늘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사람 앞에서 스스로 옳다 하는 자들이나 너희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나니 사람 중에 높임을 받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미움을 받는 것이니라. 아멘. 뭐 여러 가지 복잡한 이야기가 많지만요, 주님이 주시는 말씀은 딱 핵심이 두 가지입니다. 사람에게는 두 명의 주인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는 한 분 하나님이시고 또 하나는 바로 재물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바리새인들은 어떤 사람이냐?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리새인은 당시 예수님 당시에 여러 가지 사두개인, 바리새인, 뭐 에세네파 굉장히 많은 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가장 청렴하다라고 하는 그 무리에게 만약에 어떤 표를 갖다 붙이라고 하면 바리새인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요, 이 종교에 굉장히 철두철미한 중산층 시민들이었습니다. 신앙인들. 모두가 다 손가락질을 해도 바리새인들만큼은 정말 철저했던 사람들. 그래서 주님이 항상 비유를 들 때는 바리새인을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사람들도 아, 신앙인, 신앙인들 가운데 그래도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 사람 누구일까? 그러면 머릿속에 바리새인을 생각해요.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에 대하여 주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바리새인들은 돈을 좋아하는 자들이다. 그리고 주님이 이 바리새인들을 계속 뭔가 흠을 잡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으로 한번 앞으로 한번 가보시죠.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 말씀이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아멘. 주님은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계속 직격탄을 날리고 있습니다. 철저한 신앙에 있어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철저하다고 생각했던 바리새인들도 돈 앞에서는요 무너졌다라는 거예요. 신앙이 돈 앞에서 무너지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은 그들이 돈을 사랑했다라고 이렇게 딱 콕 집어서 말씀하십니다. 돈이 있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되는 건 아니죠. 그럼 뭐가 문제냐? 돈을 사랑하는 것이 문제가 됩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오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돈을 사랑하지 말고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라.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히브리서도 이렇게 말합니다. 돈을 사랑하지 말라. 오늘날 돈이 없으면은요 삶이 무너질 것 같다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다른 것은 없어도 돈이 있어야 돼요. 그런데 돈이 없고 이 히브리서를 받을 그 당시에 교인들은요 흩어져 있는 정말 핍박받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을 향해서 그들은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갈까라고 하는 그들을 향해서 주님께서 내가 결코 너희들을 버리지 않는다. 내가 결코 너희를 떠나가지 않는다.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이렇게 돈과 대조적으로 주님이 그들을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요, 주님이 항상 나와 함께하지 않으시는 건 괜찮은데 돈이 항상 나와 함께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돈이 자신을 떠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돈이 쌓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때때로 돈이 어떻습니까? 우리를 떠날 때가 있어요. 그러면 돈이 내게서 떠나면 돈이 없어지게 되고 삶은 곤고하게 되고 그러면 어떻습니까? 다시 돈을 갈망하게 됩니다. 오늘날 각 가정에서 대한민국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보면 그 중심에 돈이 있습니다. 가정의 싸움의 원인도 돈이고 부부가 싸워가지고 집단으로 서로가 자살하는 이유도 알고 보면 돈이고 그냥 본인들만 죽으면 뭐 관계없지만 아이들까지 함께 데리고 그냥 이렇게 자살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차 안에서. 그래서 그 가정에 대해서 이렇게 저렇게 나오는 걸 보면은 전부 그 가정의 돈 문제가 굉장히 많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의 힘은 오늘날 교회도 잠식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재정적으로 계속 마이너스가 되어서 더 이상 유지할 수가 없으면 어떻습니까? 교회도 뭐 문 닫아야 돼요. 그게 오늘날 현실입니다. 그러나 신앙인은 돈이 아니라 주님을 신뢰함으로 힘을 얻어야 되리라 믿습니다. 돈이 없으면 없는 대로 살면 돼요. 뭐 돈이 없어가지고 교회에서 더 이상 예배를 드릴 수가 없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그냥 텐트 치고 거기서 예배 드리면 됩니다. 그러면 벌써 동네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이제 손가락질하기 시작하죠. 저 교회는 돈이 없어가지고 교회에서 텐트 치고 예배를 드린다고 하더라. 그러면 오히려 더 그냥 그게 주님 안에서 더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야 정말 저렇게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저 교회는 정말 함께 모여서 흩어지지 아니하고 예배를 드리는구나, 신앙을 지키는구나, 정말 저 교회는 돈과 상관없이 오히려 돈보다 신앙이 우위에 있구나, 이렇게 우리가 칭찬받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 지역에서도 육지에서도 도시에서도 아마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이 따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돈이 없으면 없는 대로 살면 됩니다. 돈이 없으면 없는 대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면 되는 것입니다. 없는 것 때문에 낭망할 필요가 없고요. 그것이 없으면 죽을 것 같다고 느낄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돈을 사랑하는 것은 신앙적으로 독을 마시는 것과 같습니다. 치명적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돈이 없는 것 자체를 문제시 삼지 않고 돈을 사랑하는 것을 문제시 삼고 있습니다. 우리 디모데 전서로 한번 가보시죠. 디모데전서 육 장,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아멘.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장으로 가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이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아멘. 이런 일들이 말세에 일어날 징조라는 것입니다. 말세에 나타날 징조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사람들이 돈을 사랑한다는 것이에요. 그만큼 돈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뜻이죠. 자, 그래서 첫 번째, 우리의 인생에서 당신은 무엇이 중요합니까? 라고 말한다면 전 세계 지금 한 인구가 팔십억 되지 않겠습니까? 팔십억 인구들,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다 물어본다면 아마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돈이지 않을까라고 하는 게 제 생각이 듭니다. 아마 일 순위가 돈일 것입니다.
대통령이 뭐 새롭게 이제 뭐, 뭐 대선이 준비가 되어서 만약에 대선이 치르게 된다고 하면 대선 주자로 나오는 모든 사람들의 제일 첫 번째 관심이 뭐냐? 경제입니다. 경제. 바로 그걸 가지고 나올 거예요. 대한민국의 가장 큰 어려움이 바로 경제다. 경제를 살리는 사람, 그 사람이 대통령이 돼야 된다. 경제의 가장 핵심이 뭡니까? 돈입니다. 사람들은 돈이 그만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두 번째, 당신의 인생에서 두 번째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라고 묻는다면 아마 이렇게 말할 겁니다. 가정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자녀가 중요합니다. 네 번째, 직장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교회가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나열하게 될 것입니다. 덧붙이면 우리는 신앙인이니까 이제 당신에게 또 중요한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라고 하면 이제 신앙적인 내용도 하나하나 들어가게 될 거예요. 내가 말씀을 좀 더 알기를 원하고, 내가 주 안에 좀 더 섬기기를 원하고, 여러 가지 많이 들어오기 시작할 것입니다. 내가 말씀 가운데 모르는 게 있는데 어떤 부분을 좀 더 알기를 원하고, 뭐 성경을 좀 더 더 읽기를 원하고, 이렇게 신앙적인 내용도 이제 하나하나 채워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인생에 있어서 가장 당신에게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하는 것을 우선순위로 쓴다면 지금까지 나열한 것들이 다 맞는 얘기죠. 그렇죠? 그렇다면 이제 이것을 하나님께 적용해 보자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당신 너, 너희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묻는다면 우리도 하나님께 물을 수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 하나님에게 가장 중요한 게 과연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하나님 쪽에서도 답을 해야 될 것 아닙니까? 물론 하나님도 굉장히 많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무한하신 분이시니까 무한한 것 안에서 우리가 모르는 가장 중요한 어떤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하나님도 그런 것들을 이제 아마 이렇게 말씀하지 아니하실까? 왜? 우리의 이야기 전개 방식과 하나님도 아마 비슷할 것이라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눈에 보이는 것도 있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도 창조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구상의 모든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모르는 우주의 저 넓이에 있는 것까지라도, 아니면 하나님 나라도 창조하셨으니까 하나님 나라에 있는 우리가 모르는 것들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도 하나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만약에 우리가 질문을 한다면 하나님도 아마 그런 것들 가운데 하나하나 말씀하시지 않을까. 예를 들면 천국도 창조하셨고 불의한 자들을 위한 장소 지옥도 만드셨으니까 하늘의 천군 천사도 창조하셨고 우리가 아직 모르는 하늘에 속한 신령한 모든 세계 가운데 아마 무엇인가를 하나님도 말씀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프리카에 가면 세렝게티라고 하는 동물들이 모여 살고 있는 평원이 있습니다.
그 세렝게티에 있는 모든 동물들을 보면 정말 신비합니다. 너무나 아름답고 이렇게 우리가 자연의 웅장함 앞에서 우리의 입이 딱 다물어지지요. 산 정상에만 서도요, 산 아래에 있는 모든 인간과 인간이 만든 모든 구조물들은 너무나 작고 초라하게 보입니다. 우리가 배를 타고 여행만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세계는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하나님이 창세전에 디자인하신 말씀으로 창조하신 세계들도 있지 않습니까? 눈에 보이는 세계도 있고 보이지 않는 세계도 있고 더 나아가 영적인 세계도 있고 이렇게 모든 세계를 다 펼쳐놓고 이제 하나님께 우리가 이제 질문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피조물과 피조세계 가운데 하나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우리가 묻는다면 그 대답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우리 이사야서 사십삼 장으로 한번 다시 가보시죠. 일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멘. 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아멘. 칠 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아멘. 우리의 인생에서 말씀을 좀 정리하면요, 이제 우리 당신의 인생에서 가장 주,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으면 우리는 이리저리 머리로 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금방 나오지를 않아요. 왜냐하면 너무나 중요한 것이 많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그 머리로 이렇게 저렇게 생각하면서 우리에게 나온 대답을 딱 놓고 보면 때로는 어처구니 없는 대답이 아닐까라고 생각될 때가 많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 묻는 겁니다. 하나님에게도 가장 중요한 것이 있을 텐데 한, 하나님에게 가장 중요한 것 한 가지만 말씀하세요 라고 우리가 하나님에게 물으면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처럼 머뭇거리지 않습니다.
온 우주 만물 안에 하나님의 위대하시고 경이롭고 아름다운 것이 많이 있는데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을 다 버리시면서까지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딱 하나만 말씀하세요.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멘. 하나님은 절대 이 말씀을 말씀하시는데 머뭇거리지 않습니다. 하나님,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라고 말하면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바로 너야 라고 말씀하세요. 여러분, 사랑이라고 하는 건 바로 그런 겁니다. 머뭇거림이 없습니다. 흠이 있어도 흠을 지워가면서까지 가슴에 품는 것, 그게 사랑이에요. 죄가 있어도 죽음으로 죄를 대신하면서까지 그 죄인을 살려내는 것, 그게 사랑입니다. 티가 있어도 눈물로 닦아내면서까지 내 자식으로 삼는 것, 그게 사랑이에요. 매를 맞아 온몸이 상처투성이지만 그 상처를 치유하면서 부둥켜 안는 것, 그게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그렇게 구원하셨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할렐루야. 죄인이고 이제 멸망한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보면 지금 죄인이에요. 더 이상 그들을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더 이상 사랑할 수 없고 더 이상 예뻐할 수 없고, 왜? 그들은 하나님을 멀리 멀리 떠나가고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하나님에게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바로 네가 가장 내게는 소중하다. 위대한 복음입니다. 오늘 전종원 목사님 기도하시면서 기도 내용을 제가 가만히 들어보니까 처음부터 끝까지가 하나님, 예수님 다 이 얘기예요. 우리가 기도를 하면서 대부분의 기도가 이거를 해주시고 저것도 해주시고 저것도 도와주시고 내 자식도 해주시고 저것, 우리의 기도가 대부분 뭔가를 구하는 기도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목사님 이렇게 기도하시면서 그 내용 자체가 전부 하나님을 구하는 기도예요. 그래서 오늘 제가 질문을 선교사님에게 묻질 않았어요. 선교사님에게 가장 인생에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으면 하나님이죠, 예수님이죠 라고 대답을 할 것 같아요.
하나님을 떠나가고 있는 죄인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바라보면서 하나님 당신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을 때 하나님은 머뭇거리지 아니하시고 지체하지 아니하시고 바로 너희가 가장 소중하다. 너는 내 것이다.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딸이다. 이 세상이 너희를 손가락질한다 할지라도 너는 나에게 가장 보배롭다. 가장 존귀하다. 너에게는, 나에게는 너희가 가장 소중하다 라고 하시는 이 말씀과 행간과 질문과 답 사이에 하나님에게는 쉼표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떤가? 우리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과연 무엇일까? 라고 하는 질문을 받으면 우리는 평생 머뭇거려요. 답을 금방 하지 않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문제예요. 하나님은 너희들이 가장 내게는 소중하단다 라고 하시는데 절대로 머뭇거림이 없는데 우리는 머뭇거려요. 내 죄를 위하여 이 땅에 육신으로 오셔서 내 죄를 다 짊어지시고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내가 알 수 없는 죄까지 주님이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까지 죽음을 가져가시고 주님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고 여전히 죄를 짓고 살아가고 있는 우리를 향해서 내가 너를 버리지 않는다. 내가 너를 포기하지 않는다. 너는 내 것이다. 너는 나에게 가장 존귀하고 가장 보배롭고 가장 소중하단다라고 말씀하시는데 하나님은 절대로 머뭇거리지 않으시고 인생, 하나님의 모든 삶에 하나님의 모든 것에 있어서 쉼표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렇게 너희를 구원하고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그 주님을 구원자로 모시고 있는 너희 인생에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이 답을 할 때에 우리는 항상 머뭇거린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주님은 한 주간 우리에게 너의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그 답을 저와 여러분의 삶에서 기대하실지 모릅니다. 나는 너희들이 가장 중요한데 너희들에게 나는 어떠냐? 너희들에게 나는 누구냐? 라고 주님은 매일매일 우리에게 물으실지 모릅니다. 그럴 때마다 오늘 말씀 생각하시면서 주님이 저의 전부입니다. 그렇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